현대자동차와 기아의 전기차 약 십칠만 대가 자발적 리콜에 들어갑니다. 역대 전기차 리콜 가운데 가장 큰 규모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국토교통부는 현대차, 기아, 스텔란티스코리아, 테슬라코리아에서 제작 또는 수입 판매한 열두 개 차종 이십삼만 이천 대에서 제작 결함이 발견돼 리콜한다고 십사 일 밝혔습니다. 리콜 대상이 된 현대차 전기차 십일만 삼천구백십육 대와 기아 전기차 오만 육천십육 대 등 모두 십육만 구천구백삼십이 대는 통합충전 제어장치 소프트웨어 오류로 저전압 배터리 충전이 불가하고 이로 인해 주행 중 차량이 멈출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상 차량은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와 식스, 현대차 고급 브랜드 제네시스 지비육십, 지비칠십 전동화 모델, 지비팔십 전동화 모델, 기아 이브이식스 등 여섯 개 차종으로 십팔 일부터 리콜을 진행합니다. 현대차 아반떼 육만 천백삼십일 대는 전조등 내구성 부족으로 상향등 상태로 고정돼 맞은편 주행 차량 운전자 안전에 지장을 줄 가능성이 확인돼 십구 일부터 시정 조치를 시행합니다. 기아 레이 백이십육 대는 햇빛 가리개 제조 불량으로 다른 사양이 조립돼 자동차 에어백 경고 문구가 표기되지 않는 안전기준 부적합 사항이 발견돼 이십 일부터 리콜에 들어가며 테슬라 모델 쓰리 등 두 개 차종 백삼십육 대는 저속주행하거나 후진할 때 보행자 경고음이 울리지 않는 안전기준 부적합으로 이십일 일부터 리콜이 시작됩니다. 보유 차량의 리콜 대상 여부와 구체적 결함 사항은 자동차 리콜센터에서 차량 번호와 차대 번호를 입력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